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유행으로 면역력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습니다. 시중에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무엇을 먹어야 한다라는 정보가 넘쳐나는데요. 그런데 몸에 좋은 음식을 먹으면 저하된 면역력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중요한 건강 정보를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면역력을 증진하는데 가장 근본적이고 핵심적인 열쇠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지금 말씀드리는 식재료의 공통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비타민씨, 칼륨, 칼슘 등 필수 영양소가 풍부한 친환경 제철 채소, 미네랄이 풍부한 과일, 아연이 풍부한 해산물, 요거트와 같은 발효식품. 공통점은 바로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는 필수 식품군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저하된 면역력이 쑥쑥 기지개를 켤 수 있을까요? 여기서 잠깐 면역, 면역이 무엇인지 먼저 짚고 넘어갈게요. 면역이란 외부에서 침입하는 박테리아, 바이러스와 같은 균과 내부에서 생성되는 독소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내는 방어체계를 말합니다. 한마디로 면역은 우리 몸의 보디가드 역할을 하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중요한 면역체계를 망가뜨리는 주범이 있답니다. 바로 독소입니다. 사실 면역체계가 제대로 작동한다면 우리의 몸은 호흡이나 땀, 대소변, 그리고 간, 신장 등의 기관으로 원활하게 독소를 배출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체내에 쌓인 독소의 양이 우리 몸이 감당할 수준을 넘을 경우 면역 체계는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과연 독소는 어디서 오는 걸까요? 사실 우리 몸은 매일 수많은 독소에 노출됩니다. 오염된 공기와 호흡기로 들어와서 몸에 축적되거나 인스턴트 식품의 화학 첨가제나 환경 호르몬도 축적되면 독소가 됩니다. 독소는 조리한 음식에도 숨어 있습니다. 고지방, 고단백 음식을 고온에서 오래 조리할 경우 몸에 해로운 당 독소가 생겨나고요. 또 다른 독소는 바로 장 속의 유해균입니다. 우리가 먹은 음식물이 충분히 효소 처리되지 않거나 단백질의 잔류물 등이 쌓이면 유해균이 증식되면서 과량의 독소가 장 속에서 생성되는 거죠.
몸이 건강하다면 장 점막이 방어막을 형성해서 유해균을 변으로 배출합니다. 그러나 면역력이 저하된 경우에는 많은 양의 독소가 혈액으로 유입이 되어서 우리 몸을 순환하면서 다양한 질환을 일으키는 주범이 되는 거죠. 몸 안에 차곡차곡 쌓인 독소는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교란시키게 되는데요. 이렇게 면역력이 떨어지면 각종 바이러스에 몸이 쉽게 공격을 당하고 질병을 앓게 됩니다. 감기나 대상포진 등의 감염병은 물론 각종 성인병에 노출될 위험이 커지는 거죠. 특히 문제는 면역 체계 이상으로 발생한 질환의 경우 근본 원인을 찾아내지 못하면 재발할 우려가 높다는 거죠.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몸에 좋은 음식을 먼저 찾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영양소의 섭취가 건강을 지키는 유일한 방법은 아닙니다. 무너진 면역 체계를 바로잡는 가장 첫걸음은 바로 우리 몸의 독소를 해독하는 것입니다. 해독은 면역 체계를 세우는 가장 근본적인 방법입니다. 몸의 독소를 비우고 혈액을 정화시켜서 염증 유발 물질을 제거하는 과정으로 우리 몸이 자연스럽게 건강을 회복하도록 돕죠. 그렇다면 독소는 어떻게 해독할 수 있을까요? 우선 생활습관 점검부터 필요합니다. 과도한 인스턴트 식품의 섭취, 단짠, 단짠 위주의 식습관, 과도한 음주와 흡연 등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체내에는 독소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죠. 불규칙하고 불균형한 생활습관을 개선하고 꾸준한 운동을 병행하는 것으로도 체내에 독소가 쌓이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장 건강을 챙기는 건강한 식습관도 필수입니다. 장은 몸 전체의 면역력을 좌우하는 기관으로 신체 모든 기관의 건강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장 건강을 위협하는 습관으로는 탄수화물의 과다한 섭취와 굽고 튀기고 볶은 음식을 즐겨 먹는 식습관이 있습니다. 아무리 건강한 사람도 이런 습관에 길들여지면 이내 장 건강이 나빠지고 면역력이 저하되기 마련이죠. 장에서 생성되는 독소를 해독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저탄수화물 식이습관을 길들이고 한 달에 적어도 오 일은 칼로리를 제한한 식사를 하면서 몸을 가볍게 만드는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여기에 꾸준한 유산소 운동 습관까지 기른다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무엇보다 가장 근본적인 해결을 위해서는 내 몸 안에 독소가 얼마나 쌓였는지 파악을 하고 나에게 알맞은 해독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해독은 개개인마다 접근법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풍부한 임상 경험을 갖춘 숙련된 의료진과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올바르게 독소를 제거할 것을 권장드립니다. 해독을 하면 면역력의 증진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몸에 좋은 음식도 중요하지만 우선 면역력 저하의 근본 원인을 알고 다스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여러분, 면역력을 높이는 중심에는 독소의 해독이 있음을 잊지 마세요. 오늘은 우리 몸의 보디가드, 면역력을 높이는 가장 근본적인 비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쭉 따라오시기를 바랍니다. 이상 건강정보를 분석하고 플랜을 세워드리는 이웃집닥터 김혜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